일단 랩하는 뱃사공, 블랭타임, 제이호 이렇게 있고 노래하는 호림이라는 친구도 있고요. 오늘 까였던 beatmaker가 총 5명이에요. 저희 이제 코드쿤스트, 그다음에 요시라는 친구도 있고요. 형이랑 같이 팀을 하는 빅라이트 형, 그다음에 어센틱 형, 그다음에 이제 아이딜 형이라고 이제 또 있어요. 그리고 이제 오락부장으로 있는 해파리라는 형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영상을 맡고 있는 카키라는 친구도 있고, 예. 그리고 이제 잡일을 하고 있는 준환이라는 친구.
빛을 보는 우린 리짓군즈 crew. We change the mood. I gotta have it too. Hello hello I know it, this is what I do. Hey, 최고의 조합이고 이건 유일무이해. 군중이 모이고 미친놈들이 되고.
오락부장은 뭐 저희끼리 그냥 같이 모여서 족구도 하고 등산도 가고 뭐 야유회도 가고 이렇게 하는데 그거 총괄해서 자기가 이렇게 진행도 하고 야유회 가서 뭐 할 게임들도 만들어 오고 보물찾기도 실제로 하고 막 이런.
이제 legit 하면 뭐 약간 멋있는 이런 류의 약간 그 한국말로 풀면 뭐 legit 뭐 멋진 친구들 약간 그런 의미에서 지었던 거잖아.
네, 그래요. 재작년인가요? 3년 전에 이제 저희끼리 원래 믹스테이프를 내면서 활동을 하고 있다가, 그러니까 처음 시작한 게 리짓군즈가 아니고 다 활동을 하고 있다가 그게 이제 어센틱 형이랑 블랭타임 저랑 그리고 뱃사공 형이 이렇게 모여서 그 다음에 그때 있던 5명 정도가 이제 시작을 했고, 그 나머지 이제 멤버들은 이렇게 저희랑 같이 이렇게 친하게 되는 사람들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같이 하자 이렇게 된 거죠.
내 것과 섞일 일 없지. 영향은 퍽이나 내 소주의 피해만큼 해로웠던 너도 내가 등장하면 너의 혀를 입속에다 넣어도 내가.
원래는 항상 가던 술집 있었는데 <laughs> 거기 그 주인이랑 이제 누나가 주인이었는데 싸워갖고 요즘에는 모일 데가 없어요. 좋은 술집 아시면 추천해 주세요.
되게 심하게 싸웠다는 설이 있던데 막 머리 막
뭐 진짜 안 볼 정도로 싸운 건 없는 것 같고 그냥 뭐 술 자주 먹으니까 그냥 술 취해가지고 싸우고 뭐 이런 건 조그맣게.
항상 문제가 생기면 그 다음 술자리에서 누가 하나 울든지 뭐 항상 풀리긴 하는 것 같아요.
세 분도 우시나요?
저희는 아니고 이제 우는 쪽 친구들이 잘 울어요.
울음 쪽
한 두 명 있는데
약간 울리는
멤버가 있어서
시험지에 기막힌 라임 한 구절 그게 정답지보다 값진 걸 갈아 넣어 낭중지추.
이건 아니고요. 이렇게 이렇게 찍었어요.
인터뷰는 끝이고 이제 다음에 이제 작품 인터뷰로 1부 마무리.
예.
아, 1분가요?
예.
네.
<laughs>